라, 이거 봐봐. 너 차 갖고 싶지?
네.
좀 가까이 오면 안 되겠다. 밤새 자꾸 내가 때리는 줄 알아. 자, 만약에 차를 사는데 소나타 4대를 가질래?
사실
그랜저 2대를 가질래?
전 우랄바이.
가.
네.
그래서 이제 조립을 상담을 하다가 램을 선택하는 과정에서 이런 의문이 생기죠. 삼성 3200 8기가 4개로 가는 것, 그리고 일반적인 튜닝램 3600 clock 8기가 2개로 가는 것, 램 용량이냐 clock이냐의 문제죠. 이런 고민 안 할 것 같죠. 근데 실제 조립 상담을 하다 보면은 많은 분들이 이 부분에서 고민을 해요. 만약에 내가 어떤 작업을 하는데 한 10기가 내외의 램만 필요하다면은 용량이 많은 32기가와 clock이 높은 16기가를 했을 때 얘가 더 필요하지 않을까. 그런데 만약 내가 다중 멀티 작업을 많이 하는 경우라면은 일반적인 램 사용 용량이 16기가를 넘어선다고 봤을 때는 clock이 낮더라도 이쪽으로 가는 게 맞지 않을까, 이런 고민들을 많이 했죠. 그래서 오늘 별거 아닌 의문점에서 시작해서 그걸 한번 테스트를 해보려고 그래요. CPU는 5700G로 해서 내장 그래픽으로 테스트를 해볼 거고요. 유튜브 4K 영상 하나와 크롬창 20개를 열어놓은 상태에서 시네벤치와 타임스파이, 그리고 배틀그라운드 프레임, 마지막으로 프리미어 렌더링을 할 때 걸리는 시간, 요것들을 한번 따져보려고 그래요. 물론 요거를 32기가로 가면 최고 좋겠죠. 항상 비용이라는 부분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공평한 비교를 위해서 딱 네이버 그냥 표면 화면 20개를 똑같이 열고 유튜브도 똑같은 4K 영상으로 돌리고, 테스트의 목적 자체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clock으로 가느냐 용량으로 가느냐 이고, 단일 게임이라든가 단일 작업을 할 때는 당연히 저용량의 고clock이 유리하게 점수가 나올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래서 최대한 생각한 부분, 실제 사용 환경과 유사하게 테스트를 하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해서 벤치를 돌리면서 게임을 하고 이러진 않으니까 보통 유튜브나 넷플릭스를 보면서 인터넷을 하면서 게임을 한다, 그러면서 프리미어 작업을 한다, 그 정도 가정에서 한다라는 걸 이야기를 해주시면 좋겠어요. 테스트의 목적 자체가 아주 극단의 메모리를 활용하는 그쪽에서도 테스트를 해보려고 그러니까 4K 영상 띄우고 크롬창 20개 띄우고 그러면서 배그하고 프리미어를 같이 돌리면서 배그 프레임을 한번 보고 그 다음에 렌더링 시간을 한번 보자. 그러면 단순 계산해서 거의 20기가 이상의 램이 필요한 상황이 나올 것 같거든. 그때 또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자. 그렇게 한번 해보자. 프레임이 확실히 확 떨어져 버리네, 그지? 그래서 이걸 원했던 거야.
네. 1720 메가바이트
거의 꽉 다 쓰고 있다는 거네 지금.
절반 이상 쓰고 있는 거죠.
아, 그렇게 해도 다 안 쓰네.
근데 이건 애초에 엄청 많이 쓰는 거죠.
의도적으로 지금 과하게 한 거죠. 뒤에 4K 한 개 틀어놓고 크롬 20개 돌리면서 배그 리플레이 돌리면서 프리미어 렌더링 돌리는 거. 사실 이래 쓰는 사람 없단 말이야. 하지만 저희들이 이제 오늘 램의 비교 테스트, 용량이냐 clock이냐 극한의 상황을 해봤습니다. 이것보다 더 극한의 상황으로 테스트 해달라, 그건 안 돼. 그래 쓰는 사람 없어. 그랬으면 컴퓨터 나를 줘. 근데 이게 버틴다. 5700개 내장인데, 그지? 그것도 참 대단하다 이거.
뭔가 의미 있는 숫자들이 지금 보여지고 있어요. 지금 짐작하기에는 이걸 16기가를 하게 되면은 여기서는 얘가 이길. 근데 배그하고 프리미어를 같이 돌렸을 때 어떻게 될지 그게 좀 궁금하네요. 3600 clock 16기가를 가지고 똑같은 테스트를 한번 더 진행을 해보자. 결론적으로는 램은 용량보다 clock이 이긴다라는 걸로 나왔습니다. 2021년 12월 현재 16기가를 베이스로 두고 하는 이야기예요. 3600의 16기가가 3200의 32기가보다 더 높은 퍼포먼스를 보여준다라고 저희들 테스트 결과로 나왔습니다. 시네벤치 점수에서는 거의 같아라고 보여지고요. 타임스파이 그래픽카드 점수, 배틀그라운드 프레임, 프리미어 렌더링 속도에서 3600 clock의 16기가가 더 높은 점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용량을 봤을 때 이쪽에서 메모리가 12기가, 14기가를 활용하고 있죠. 그러니까 아무래도 clock이 높으니까 메모리 점유율도 조금 낮게 나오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테스트 과정에서 램 사용률이 16기가를 넘어가는 것까지 한번 억지로 끌어내서 해보자. 그래서 4K 영상에 크롬창 20개를 열고 동시에 배그와 프리미엄 렌더링을 동시에 돌린 테스트까지 했죠. 이거를 했을 때는 그래도 램 사용률이 16기가를 넘어가니까 clock보다는 램이 많은 게 좀 유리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의외로 더 큰 편차를 보여주면서 16기가 고clock이 32기가 일반 clock보다 배그 프레임에서 10%에서 20% 정도 높게 나오고 있고요. 프리미어 렌더링에서도 한 10% 가까운 향상치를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첫째, 결과만 가지고 이야기하자면, 둘째, 컴퓨터를 실제 판매를 하는 제 입장에서 이야기를 하자면 지금 현재의 시점에서는 32기가 램으로 가야 되는 경우가 그렇게 많이 있느냐. 물론 이제 여기서 이제 포토샵이라든가 3D 렌더링이나 이런 것까지는 해보진 않았지만 일반적인 사용 환경에서 굉장히 그것도 과부하를 준 거죠. 실제로 누가 4K 영상 틀고 크롬 20개 열면서 배그 플레이하면서 프리미어 렌더링을 하냔 말이야. 그죠? 할 수 있는 개인 사용자에서의 최대한의 부하를 줬음에도 불구하고 고clock에서 충분한 성능을 보여주고 있다는 게 나왔죠. 테스트 환경에 따라서 다를 수도 있습니다. 다른 메모리 리소스를 많이 땡겨드리는 작업에서는 또 다른 결과치가 나올 수 있지만 다시 말씀드리자면 이거는 일반 사용자들 위주로 저희들이 테스트를 해본 거거든요. 반대 의견 댓글이 많이 달릴 수도 있겠지만 결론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메모리 32기가까지 갈 필요 없다. 16기가 가고 고clock으로 가는 게 더 나을 수도 있다.
근데 내장 그래픽이라 이게 훨씬 심해요.
그렇지.
어차피 내장 그래픽이 램을 그래픽 메모리로 쓰기 때문에 이 결과가 엄청 크게 나타난 거고.
그렇지. 그래픽카드 따로 달린다면 또 다른 문제일 수도 있겠습니다. 논란이 조금 아, 결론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저희들이 나온 결과로는 이렇다는 거를 생각을 해주시고, 어쨌든 내 사용 용도에 따라서 용량이냐 clock이냐, 용량과 clock을 다 가질 수 있으면 좋겠지만 단순 게임 위주일 때는 용량보단 clock, 멀티 작업을 할 때는 용량을 조금 더 생각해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라고 합의를 보는 듯한 결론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애매해요. 결과는 이렇게 나왔다.
수고하셨습니다.
나중에 그래픽 끼고도 해봤으면 좋겠네요.